안녕하세요. 프렌치스쿨 수강생 여러분. 넥서스 DELF A2 완전 정복의 최정인 선생님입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수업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이 A1부터 쭉 같이 들어왔던 수강생들은 잘 따라오실 테고, 이제 A2부터 나는 바로 시작을 한다라고 하면 이제 저와의 첫 만남이 될 텐데요. 우리는 넥서스 DELF A2라는 책을 가지고 저랑 같이 개념 플러스 문제풀이까지 완벽하게 해서 한 권을 다 마스터 하게끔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 열심히 잘 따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시간은요, 바로 청취평가 부분 들어가 볼 텐데요. 첫 번째 1단원이죠. 그래서 comprendre des annonces et des instructions orales 이렇게 해서 책은 15페이지에서 19쪽까지 먼저 개념 설명부터 이번 시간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음성 정보 및 지침 사항들을 잘 듣고 어떻게 이해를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어떤 것들부터 알아야 하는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15페이지 보시면요. 자, 숫자 표기와 읽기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우리가 일단 A2 정도 된다 하면은 당연히 뭐 0, 1, 2, 3부터 뭐 100 정도까지는 무난하게 여러분들이 알고 있다고 보시고요. 물론 우리가 A1을 저와 같이 배운 수강생분들도 이 정도는 읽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런 숫자 같은 경우에는 제가 따로 이렇게 체크를 해드릴 건 많이 없고요. 우리 같은 경우에는 자, mille 같은 경우에는 1000이죠, 1000. 자, mille은 자, mille 하나일 때는 mille. 자, 우리 100은 뭐였어요? Cent. 기억나시죠? 그래서 100은 cent, 200일 때는요, deux cents. 이렇게 해서 예를 들면 200 같은 경우에는 deux cent에서 100이 두 개가 있다라고 해서 원래 복수 S를 붙여줬던 거 기억나시죠? 200, 300 이렇게 딱딱 떨어지는 수에서는 S를 우리가 붙여줬었는데 mille 같은 경우에는 S를 따로 붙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2000일 경우에도 그냥 deux mille 이렇게 S 떼고 여러분들 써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커다란 숫자대로 여러분들 쭉 이거는 단위별로 뭐 mille, million, milliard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이 따로 아, 이거는 뭐 만이구나, 이거는 10만이구나, 100만이구나, 1000만이구나 이 정도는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단어 여러분들이 외워주시고요. 자, 예를 들어서 제가 이렇게 써 미리 책에도 나와 있네요. deux mille 같은 경우에는 딱딱 떨어지는 숫자라고 할지언정 S를 붙인다, 안 붙인다? 안 붙인다. 이 정도만 알아두시면 돼요. 그래서 딱히 여러분들이 숫자를 다 풀어서 써라는 이런 문제는 나오지 않지만 혹시나 여러분들이 이렇게 쓰고 싶으신 경우에는 S를 꼭 떼서 해야 된다는 거 알아두시고요.